아니, 공간이 좁으니까 어디 뭐 숨을 수도 없고. 아니 뭐 피할 수 있는 데라도 줘야 뭘 할 수 하지. 아이 얼탱이가 없네. 죽어! 와, 깼다. 아니 도대체 원거리 무슨 이점을 무슨 이점이 있다고 이렇게 좁은 데서 다굴 치면은 뭐 하라고 만든 건가요 이게? 솔직히? 카니지로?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그러니까 이딴 식으로 해놓으니까 이래놓고도 카니지가 뭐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운영진들이 어이가 없어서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앞에 보신 것처럼 제가 이십구만 사천의 카니지를 가지고 이백십오 장을 도전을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클리어를 하면서 느꼈던 점과 도전을 하면서 겪었던 일들, 생각들, 이걸 짧게나마 정리해서 한번 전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첫 라이브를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볼 것 없는 제 채널에 와서 계속 소통을 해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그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 영상은 첫 스트리밍, 첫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면서 도전을 했던 영상인데요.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퀘스트를 진행을 하다가 진입을 해서 못 모르고 까불다가 참교육을 당했었고요. 이후에는 게임에 집중하지 못하고 방송을 하면서, 방송에서 소통을 하면서 나름 집중한다고 했는데 영상을 지금 이렇게 만들면서 보니까 집중을 거의 못했더라고요. 영상에서 보이다시피 흡혈 스킬은 수동으로 바꿔서 제가 사용을 했어야 됐는데 아무 생각 없이 자동으로 내려놓고 하는 바람에 만피에서 흡혈을 바로 쓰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체력 관리에 좋지 않거든요. 이거 하나만 신경을 잘 썼어도 체력이 이천씩이나 회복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존이 조금 더 올라갈 텐데 제가 너무 집중하지 못한 나머지 저거를 끝나고 나서도 전혀 몰랐더라고요. 그래서 이후에 말씀드릴 공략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카니지를 사용을 해야지 이백십오 장 이거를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영상처럼 오프닝 스킬이 거의 다 그, 거의 다 미스가 났다 이러면 포기하시고 나와서 바로 나와서 다시 준비를 하시는 게 이롭고요. 지금부터 카니지가 가지고 있는 스킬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피해 갈증, 요게 아까 전에 흡혈하는 스킬이잖아요. 이게 피해량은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회복에 초점을 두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회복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사용하지 않도록 스킬을 수동으로 바꾸시고요. 두 번째는 핵심 스킬인 무장해제, 이거를 먼저 사용을 한 다음에 버프를 쓰고 딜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게 어이없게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디버프가 적용이 되거든요. 무슨 게임이 디버프도 확률로 걸리게 해놨더라고요. 평타 공격도 모션이 여러 가지인데 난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게임에서 평타 쓰는 게 랜덤으로, 랜덤으로 적용되는 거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처음. 어떤 게임이 평타가 랜덤으로 나갑니까? 예? 아무튼 개판입니다. 개판. 그리고 세 번째로 중요한 스킬이 바로 이 버프 스킬이거든요. 보시면 스킬 데미지 증폭이랑 스킬 명중이 붙어 있어요. 웃기게도 이 스킬은 십오 초 동안 두 번의 스킬에만 적용이 되고 무려 쿨 타임이 사십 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킬을 잘 활용을 해야지만 데미지를 제대로 줄 수가 있고 클리어를 할 확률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저같이 명중이 낮고 전투력이 낮아도. 이후 공격 스킬들을 한번 쭉 보시면 카니지는 광역 스킬이 가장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 그 버프를 사용하실 때는 항상 이 두 가지를 먼저 사용을 하셔서 버프 적용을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을 굴리셔야 되거든요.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뭐 다른, 별다른 거 없습니다, 이 게임에. 일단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세게 때릴 수 있느냐. 직업별로 조금씩 다른데 카니지는 저 버프 스킬을 쓰고 제일 강한 스킬을 때려야 된다. 그게 핵심이고요. 그거를 하면서 앞에 있었던 무장해제, 그거를 제일 처음에 넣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무장해제를 넣고 그 다음에 버프를 쓰고 제일 센 스킬을 두 개를 넣고 나머지 스킬을 돌린다. 이것만 숙지하시면은 데미지는 일단 최대로 뽑는 거거든요. 첫 스타트만 이렇게 하시고요. 나머지는 자동으로 오토로 해서 쿨 돌아오는 대로 그냥 계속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백십오 장에서 사용을 하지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했으면 훨씬 수월하게 여유롭게 클리어를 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생각했을 땐. 그래서 한번 보신 다음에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클리어 영상 다시 한번 보면은 첫 스킬에 무장해제가 잘 터져가지고 거기서 크리티컬이 제법 떠서 처음에 딜이 잘 박혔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타트가 되면은 이후에는 웬만해서는 클리어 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마지막에 고비를 가졌던 거는 흡혈 스킬을 바로 쓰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회복 스킬만 잘 사용하시면은 저보다는 훨씬 여유롭게 클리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모든 스킬을 오토로 해놓고 가시잖아요. 그러면 스킬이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렇게 스킬이 나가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카니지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스킬이 다 준비된 상태에서 전투가 시작되면은 버프 스킬이 먼저 들어가고 흡혈이 그 다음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이 후퇴 사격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버프 스킬이 이미 다 날라갔어요. 무장해제만 남았는데 무장해제를 쓰고 난 다음에 난사를 하고 제일 끝에 광역기를 연속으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딜 차이가 이십 퍼센트 정도의 딜 차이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저렇게 시작을 해서 딜이 어느 정도 박혔다 그러시면은 그 try는 아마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시는 거고, 미스가 많이 뜨면은 바로 재도전을 하시는 게 시간을 아끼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